네, 한 주간 없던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딱히 전해주고 싶으니까 코너입니다. 제목 그대로 따딱히 여러분께 정보를 전해주고 싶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주 소식은 좀 많아요. 한 5개 정도 되네요.
아, 네, 5개 정도 됩니다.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았다.
맞네요.
아, 저는 기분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뭐 그거는 뭐 저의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 그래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4월 1일자 소식인데요.
네.
동화공방 뉴게임 2기를 취소하고 월간 순정 노자키 군 2기를 결정했다.
야, 이거 동화공방이 미쳤네, 드디어.
교수님 화면이 안 보입니다.
미쳤어, 미쳤어. 어?
그렇죠. 한번 뭐 보면은 동화공방이 4월 1일 헨타이 야메테 컨벤션에 있었던 동화공방 페스티벌에서, 아 잠깐 화면이 안 나오네.
네, 화면이 안 나옵니다.
뉴게임 2기 제작을 중단한다고 밝혔다. 이렇게 혀가 꼬이지? <clears throat> 페스티벌에 있던 동화공방 관계자는 뉴게임을 담당했던 감독이 한국의 저명한 리뷰어 A씨에게 최근 일본 애니메이션 트렌드를 바꿀 필요가 있다는 말을 듣고 큰 감명을 받아서 결정한 일이라 밝혔다. 아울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자사작품 월간 순정 노자키군의 차기작을 제작하겠다고 밝혀 장래에 많은 사람들에게 기립박수를 받았다.
저명한 리뷰어 A씨 누굽니까? <laughs>
아, 전 아닙니다.
아오카메상!
<laughs> 아니, 왜 저가 됩니까, 이게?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A씨니까.
야, 여러분, 아오카메상, 예?
이야.
카메님이 맨날 얘기를 한 게 있어요. 누게임 재밌다. 예.
네, 재밌어요.
저분 저기 그거였어. 이거 첩자야, 첩자.
와, 자, 이걸 뇌피셜이?
저분 첩자입니다, 여러분.
야,
예?
굉장히 이 그 컨벤션에서 헨타이 아메테 컨벤션에서 굉장히 그 좋은 소식을 전해줬던 것 같아요.
아, 헨타이 야메테 컨벤션, 저명한 컨벤션입니까?
일본에서 1, 2위 저리 가라죠.
와,
아우.
어,
도쿄 그 황금부지에 있어요.
야, 어마어마한 곳이었군요.
어우.
그렇죠. 이 월간 순정 노자키군 이게 간간 온라인에서 현재 연재 중인 츠바키 이즈미의 사건 만화입니다.
네,
간간 온라인. 아.
이게 뭐 인기가 워낙에 좋았어가지고
네네.
그쵸.
<clears throat> 애니화가 2014년도 3분기에 됐었고요.
아주 좋습니다.
뭐 동화공방에서 했었고, 이게 제가 전에 한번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월간 순정 노자키군도 잘 팔렸다.
잘 팔렸죠? 예.
잘 팔렸죠.
뉴게임 정도로 잘 팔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정하겠습니다. 이게 평균 14,500장이 팔립니다.
<laughs> 엄청 잘 팔렸네.
이게 급이 다르더라고.
엄청 잘 팔렸어요.
<laughs> 뉴게임하고 급이 달라 이게.
급이 다르네. <laughs>
엄청나죠. 그때
두 배, 두 배.
예, 이 게임 안 되겠네.
당시 반향이 장난 아니에요.
아직도 약간 아쉽네요. 뉴게임 2기를 왜 결정한다는 그런 걸 했는지. 물론
아니, 중단한다면서요.
그렇죠. 이제 중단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박수갈채를 받을 만한 소식이죠.
중단한대잖아. 예. 그렇죠. 중단했다잖아요. 저는 되게 지금 기분이 아주 안 좋은데, 아, 근데 내가 월간 순정 노자키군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예.
네네.
이것도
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예.
카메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의 의견이 잘 반영됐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laughs> 아,
저명한 리뷰 씨. 예.
그렇죠.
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뉴게임도 좋지만 노자키군도 좋은 작품이죠. 네.
아, 그렇군요.
김기장, 뭐야, 뭐 나중에 한번 뭐 선물 이런 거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많은 말은 안 하겠습니다.
월간 순정 노자키군 2가 나오는데 원하시는 대로.
아니, 근데 저는 조금 한 가지 좀 걸리는 게 있어요.
아, 뭔가요?
저는 이 제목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월간 순정 노자키군이라니.
네.
월간 로렐라이 세오 유즈키로 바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아닙니다. 노자키군을 뺄 수는 없습니다.
에이, 저는 무조건 세오 유즈키가 메인 히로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이, 치오는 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여담인데 월간 순정 노자키군도 성우가 좀 빵빵한 편이에요. 예.
아, 그렇죠. 아, 뭘 또 그렇게 빵빵하다고 하기에는 좀 뭐한 게 주연이 오자와 아리라.
예. 오자와리 정도는 빵빵하지. 야.
이제 신인상 받았잖아요.
신인상 받았잖아요. 빵빵하지.
상 받을 만큼 잘한다.
<laughs> 확실히 빵빵하다.
그렇군요.
그리고 오자와 아리가 어디 소속이에요? 예?
아임 엔터프라이즈죠.
아임 엔터프라이즈 거기 소속이 누가 있어요?
까까까까까까시 있죠.
<laughs> 띵짝이야.
그거는 제가 부정하지 않아요. 그거 부정하지 않는데,
야, 역시
여러분
근데
가까까 가까까시랑
띵짝입니다.
조금 약간 괘씸하네요.
엮으면
겨우 그 소속사가 같다는 이유만으로 각각같다고 지금 비빌려는 게 조금 약간 역겹네요.
여러분 갓갓갓 비빈다는 게 아니에요. 갓갓갓 갓갓이 아임 엔터프라이즈 소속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안목이 있을 것이다, 회사가.
거기에서 그만큼 양성을 잘한다는 거예요. 오자와 아리가 신인인데도 그만한 연기를 발산할 수 있는 건 뭐다? 어? 그만큼 아임 엔터프라이즈가 괜찮은 회사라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보는 눈이 있다.
믿고 듣는 아임 엔터프라이즈.
아,
어쨌든 그렇고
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
어.
4월 1일자 소식인데 진월따머리 애니메이션 리메이크 결정.
아, 이거 의사 양반이지.
와,
제이씨 스태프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진월따머리 리메이크의 제작이 순조로이 진행되고 있으며 올 겨울 중에 방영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야,
성우와 스태프 모두 카니발 판타지에 기용되었던 사람들로 꾸려졌으며 라스키노코가 각본과 연출에 적극 참여함으로써 수준 높은 작품으로 거듭날 것으로 보인다.
이거는 좀 괜찮네.
야, 이건 괜찮네요.
그쵸.
대박이겠다.
근데 제가 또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전할까 합니다.
네.
이게 저희가 욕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진월담 머리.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평균 판매량이 13,000장이에요.
<laughs>
역시
근데 이게 잘 봐요.
이걸 제이 시스템이 잠깐만 이걸.
이걸 왜 욕을 먹냐면 알케이드라고 애니메이션에서 그려놓은 게 이거예요.
네.
보이십니까? 이게 알케이드인데 이게 웬 아줌마가 서있죠 이러는데 원작은 이래요.
할매죠, 할매. 네.
아, 좀 바뀌었어.
이게 원작 알케이드예요. 그리고 이거를 다른 데서 그렸던 그 카니발 판타즘, 그것도 애니메이션이죠.
한이발.
거기서도 이 정도로 그려냈어요. 이쁘게 그려냈다고.
이교챔 극과 극이야 진짜. 아.
보이세요 여러분?
나이 차이가?
13,000장. 13,000장. <laughs> 이 작품도 원작은 타임문, 그 나스키노코의 비주얼 노벨이고요.
음.
근데 이게 사운드가 없어요. 비주얼 노벨인데.
<laughs> No sound.
그러니까 아주 가끔씩 그 사운드 이펙트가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거의 없어. 뭐 노래나 이런 것도 안 떠요. 뭐 그건 좀 유의하세요. 저는 처음에 제게 잘못된 건 줄 알았어요. 제 파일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2003년도에 만들어졌어요. 2003년도. 근데 이 당시 JC가 좀 약간 작화들이 문제가 있던 게 건퍼레이드 마치 하고 마브라오 이런
네. 네.
아, 뭐라고.
작품들이 다 2003년도거든요. 심지어 쪽빛보다 푸르게 이 작화가 똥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작화 좋아요. 아니 작화 왜 똥이에요? 조금부터 모르게 작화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그렇다.
<laughs> 진짜.
이 진얼덩어리 혹시 다들 보셨나요?
진얼담 애니란 아니 진얼담 머리란 애니가 있어요?
리메이크 한대잖아.
<laughs>
리메이크 한다니까 JC 스텝에서 다시.
아 그래요?
아,
아 내가 알기로는 그런 애니가 없던 걸로 기억나는데.
예. 아 근데 이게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있어요.
네.
제가 이제 히스이 사진을 꺼내놨는데 이 히스이 성우가 돌아가셨거든.
네.
아
아,
저분이에요. 저 뭐야.
마츠키미유?
네, 그 쿠코.
네, 마츠키미유.
네, 냐루코의 쿠코.
네. 네.
아, 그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이분은 아마 대체해야 되지 않나.
그분 능력자인데 되게 아쉬워요, 진짜.
네, 그쵸.
그죠? 그분이 연기 폭이 되게 넓어요, 생각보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요양하신다고 했을 때 좀 상태가 좋아진다 이런 좀 소식도 있고 해가지고 복귀하시는 거 아닌가 했는데 좀 네, 아쉽죠 좀.
네네. 네. 아, 굉장히 안타깝다. 혹시 다들 월이 그럼 보셨으면 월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하나씩 또 꼽아보시죠.
진월달 머리라는 작품이 없다니까요, 벌써.
아, 그럼 월이에서 월이 그 비주얼 노벨이 있으니까.
아, 그건 안 해서 몰라요.
아, 그래요?
네.
그 카메님은요?
저는 만화책으로 봤는데, 알케이드가 있더라고요.
그 만화책은 저건 그 껴주지 않거든요. 저희가 봤다고 껴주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예. 근데 어쨌든
혹시 카니발 판타즘에서 뽑아도 됩니까?
아, 가능합니다.
그건 알케이드요.
아, 그러면.
네.
누구요?
알케이드.
본인 취향이 아닌데.
아니, 거기서 알케이드가 되게 이쁘장하고 귀엽게 나와요.
근데 맞는데 알케이드는 몸매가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맞아요. 되게 귀여워요.
아니, 거기 카니발 판타즘에서는 제 취향에 맞게 나와요. <laughs>
아, 그래요?
하야민 こんばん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
어쨌든 그렇고요.
카니발 판타즘에서는. 예.
아니, 이거 4월 1일자 소식이라고 너무 거짓이라고 몰고 가시는 거 아닙니까?
왜 코아코 안 나옴?
뭐 보세요. 제목 보세요. 완벽하잖아. 네.
네, 완벽하죠. 완벽하게 만우절 특집.
그렇죠.
아까 저희가 그리고 저명한 컨벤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 저명한 곳이에요. 예.
맞아요.
헨타이 야메테 컨벤션.
헨타이 야메테 컨벤션.
저 앞에 한자 마크가 되게 중요한 마크입니다.
4월 1일자 소식입니다.
그럼요. 예. 네.
페이웍스가 애니메이터 월급을 기본급 제도로 변경하겠다.
오, 각성했네.
그렇죠.
아, 각성했네요.
메데타시, 메데타시.
한 애니메이터의 월급 명세서 공개로 애니메이터들에게 최소한의 월급도 지급하지 않았으며 해당 애니메이터를 해고했던 PA웍스.
이게 어느, 네.
해명글을 올리긴 했지만 여전히 대중들을 납득시키지 못해 많은 비판을 받았던 이른바 70만원 사건의 주역 PA웍스가 앞으로 애니메이터들에게 기본급으로 월급을 제공하겠다는 입장을 지역신문 소코다메를 통해서 밝혔다. 또한 이 소식을 접한 다른 애니메이션 회사들도 애니메이터들에게 기본급 제도를 시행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분위기라 전했다.
야, 신문 이름이 아주 <laughs>
지역신문 뭐라고요? 지역신문 일간지 소코다메.
지금 지역신문이라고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소코다메. 아니요, 아니요. 무시 안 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굉장히 저명한 일간지예요.
아, 되게 저명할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유명한 일간지, 지역 일간지 어디?
그렇죠.
소코다메? <laughs>
소코다메? 그리고 많은 한국인 분들도 아실 것 같네요.
다메?
아, 저 유명한 지역신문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이게 저희가 이제 한 작년인가요? 작년에 PA웍스 그 70만원 사건을 다룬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저희가 게스트 애니메이터를 모시고 왔었을 때 한국 역시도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다.
네, 그렇죠. 녹록하지 않다.
근데 그러한 그 비판을, 이게 비판이 있고 나서 해명글을 올렸어요.
네.
근데 그때 저희가 한번 읽었을 때 열정페이 또 그 얘기를 해가지고 논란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한다 이런 식이었어요.
힘든 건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이제 그 기본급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좋은 소식이네요, 확실히.
그렇죠.
수많은 이 동화맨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죠?
그렇죠.
각성하는군요.
덕분에 이 애니메이션, 네.
피에역스가 각성을 했어. 여기가 애니메이션을 못 만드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잘 만들어요, 나름. 예.
너 나쁜 작품들이 없죠, 뭐.
네.
저 뭐야, 잔잔한 NTR로부터도 뭐 굉장히 좋은 작품이고,
<laughs>
또 글래스립, 좋은 작품이죠.
아.
<laughs> 뭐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또 4월 1일자입니다.
네.
화이트폭스가 부도가 났다.
아,
그리고 리제로 A1 픽처스가 2기가 결정이 되었다.
오,
야, 리제로 좀 앞으로 이기는 이제 A1 픽처스에서.
그렇죠.
A1 픽처스가 만든다.
슈타인즈 게이츠, 주문은 토끼입니까 등 다수 작품을 제작하였던 화이트폭스가 흑자 도산을 하게 됐다.
오,
슈퍼소니코 등 극우의 성향을 작품에서 심심치 않게 보였던 화이트폭스의 부정적 행보 때문에 입사 지원자가 현저하게 감소하였고 다수의 흥행작에도 불구하고 사운영이 가능하지 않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다.
이야.
이에 대해 대체로 수긍하는 분위기지만 이름을 밝히지 않은 한 한국의 시청자, 가로 열고 나이 많음 타의적 독신주의자, 통탄할 만한 일, 원통하고 애통하며 대통령 만세라는 평을 남기기도 했다. 한편 많은 사람에게 호평을 받았던 리제로는 A1 픽처스에서 판권을 구입하였으며 차기작을 진행하였다고 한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었어.
아,
전 누구예요? 저기 나이 많은 타의적 독신주의자 감상자 시청자 A.
그러게 누굴까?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구야? <laughs> 누구야?
그러게요. 아, 근데 왜 한국에 네.
발언들이 굉장히 촌철살인인 게 원통하고 애통하며 대통령 만세.
아, 박사모인데요, 저분?
그러니까.
누구야? 저기.
아, 위험하신 분이야.
저 누구야? 아유, 저 인터뷰를 잘못했습니다.
아,
어떤 거요?
저기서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
네네.
네,
んこんばんはやみん。
원통하고 애통하면 통탄할 만한 일이라고 한 건 맞아요.
네네네.
네.
맞는데 대통령 만세는 아니에요. 네.
저분이 헛그분.
전 대통령이시죠? 네.
아, 전 대통령. <laughs>
그렇죠. 전 대통령 만세. 아, 그,
그렇죠. 전 대통령이죠. 네.
야,
잘못하셨네요. 왜 그러셨어요? 그땐 아직 아니었나요? 결과가 안 나왔을 땐가요?
아니 모르지. 내가 아닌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아니신가요? 아, 허구로 시작해서 토로 끝나시는 분 같은데.
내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아유.
아, 왜냐면 그 박사모들은 지금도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요.
어, 아,
예, 탄핵은 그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거든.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미치겠다 진짜.
가능하죠. 어쨌든 이 화이트폭스 사실 좋은 작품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뭐 그 주문은 토끼입니까나 아니면 뭐 이런 작품에서 되게 많이 봤어.
네.
리제로 이런 작품에서.
네, 득 많이 봤죠.
헷갈렸죠.
그래서 흑자긴 흑자인데
리제로.
아이고.
사람들이 취직을 안 하는 거죠.
아, 사람들이.
흑자 도산을 했어요. 그래서.
돈을 벌었는데 도산을 해.
그렇죠.
사람이 없어서.
돈은 굉장히 많이 버는데 사람이 없어서 도산을 했다.
사람이 없어서.
여담인데 그 리제로는 A1으로 넘어갔죠.
어,
아, 그럼 이기도 이제 A1으로.
그쵸. 이제 램의 그 상판을 다시 볼 수 있다.
여러분 이게 애니메이션 보시는 분들은 좀 알만한 그런 그 성향인데 A1이 이 똥을 잘 쳐요, 똥을.
네네.
그 일례로 보면 AIC에서 이제 내역이 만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똥 잘 치우죠. 그 게이트 같은 거는.
잘 친다니까. 그거 어디서 가져갑니까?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
A1에서 가져가거든요.
그렇죠.
ん。
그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가 게이트 같은 좋은 훌륭한 작품들이 있기 때문이죠. 뭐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 할 수 있고, 그것도 있네. 류가 좀 나나나의 매장급 이런 작품도 있고.
A1 가면 작풍 오지게 뜸 키읔 키읔.
아우.
그렇죠.
작품 오지겠고.
그럴 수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작품을 왜 생각을 하시냐면은 예전에 A1은 작품이 거의 없었어요.
네네. 그렇죠.
예. 진짜 꽤 깔끔했는데 요새 A1이 미쳐가지고 이게 공장장 모드거든요.
바작바작.
<laughs> 그래가지고 이 작품이 갑자기 엄청 늘었어. 예.
그렇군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게 또 웃긴 게 뭐냐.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 こんばんはやみん。
자, 화이트 폭스가 도산을 했잖아요, 지금.
네네네.
네.
A1 픽처스가 애니메이션 업계에서 아주 유명한 블랙 기업이에요.
그렇죠.
쓰레기 같은 곳이거든요, 여기도.
퀄리디아 코드 보고 오시면 암.
이게 여기 또 이렇게 갖고 가면 또 이게 여기가 또 붕괴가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또.
그렇죠.
그죠?
오.
야, 이게
리제로가 가는 곳마다 망한다.
아니죠. 리제로가 가는 곳마다 아니고, 가는 곳마다 망하는 게 아니고.
아, 원인은 에밀리아다.
<laughs>
아. 과연.
악의 축이다. 약간 뭐 이런 얘기인가요?
그렇군.
<laughs>
아닙니다.
아.
이게 저명한 저널지 뭐 이런 데서 다 소개를 한 바에 의하면은 에밀리아는 대단한 캐릭터다라고
예.
그죠, 대단하죠.
다 이 소개를
남자 주인공이 에밀리아를 만나서 죽기 시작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 소코다메에서 봤거든요. 그 내용을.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こ んばんはやみん。
소코다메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그리고 이번에 헨타이 야메테 컨벤션 거기서 페스티벌 했잖아요.
네네네.
네.
거기 애니메이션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그 어느 한 그 일간지 기자의 정보에 의하면은 말이에요.
에밀리아 그런 캐릭터가 리제로에 나오나요?
그 에밀리아를 찬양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고 거기서.
네.
예?
그쵸,
에밀리아 대단한 캐릭터예요, 여러분. 네.
화이트 폭스를 망하게 하고 싶은 많은 분들이 찬양을 했죠.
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데 아무리 만우절이라도 그런 거짓말을 못 치겠네요.
<laughs>
제 양심에 더 이상 그 무리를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아, 넘어가.
<clears throat>
에밀리아 대단한 캐릭터예요. 예. 믿어주십시오. 예.
다음 작품입니다. 아, 소식입니다.
네.
4월 1일자 소식인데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 션샤인이 콜라보가 결정되었다.
오.
아, 근데 안타깝게도 사진은 러브라이브 뮤즈거든요. 이해가 가지 않아요. <laughs> 이해는 가지 않는데
아이돌 마스터는 어디 갔나요?
어쨌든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 션샤인의 콜라보 극장판 제작이 결정되었다. A1 픽처스와 선라이즈 간담회, 줄여서 S에서 양측
있는 것 같아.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 みん。
관계자는 2018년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가 모두 출연하는 아이돌 애니메이션의 제작이 결정되었다고 전했다. 하지만 간담회 말미에 있었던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 중 어느 아이돌이 더 뛰어난 그룹인가요?
러브라 션샤인 버려야 함 키읔 키읔 키읔.
라는 K-ON 반자이 기자의 질문에 관계자들은 서로 자신의 아이돌이 뛰어나다는 언쟁과 함께 멱살잡이를 하였고 장내에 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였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교토 애니메이션 측은 미물들의 이야기는 신경 쓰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다. 라고 하였습니다.
야, 미물들의 이야기. 아니, 심지어 시작하게 만든 건 K-ON 반자이 기자인데.
그렇죠.
야, 대단하다.
뭐 이 소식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こんばんはやみん。
저 기자 이름이 케이온 반자예요?
아, 기자 이름이 K1 반자이예요.
아, <laughs> 이게 성이 케이온이야?
성이 K1 이름이 반자이. 예.
아, 대단해.
그렇죠.
아,
부모님이 참 좋아하셨나 보네요.
아, 그러게요. 예.
경음악을 좋아하셨어.
아, 예.
야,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네.
아이돌 마스터도 조금 이제 풀이 죽고 러브라이브도 좀 약간 풀이 죽으면 진짜 둘이 협업해가지고
네.
콜라보 해야죠. 예.
콜라보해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이런 꺼졌던 불씨를 확 다시 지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소식이 션샤인인 이유는 아마 내가 예상컨대 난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 뭐 저는 정보를 퍼올 뿐이니까. 근데 아무래도 AV 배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션샤인을 선택한 게 아닌가.
그래서 주주가 안 된다. 악화가 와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럼 여담인데, 이게 콜라보를 하잖아요.
그러면 네네네.
그럼 콜라보를 하면 팀 리더는 누가 되는 겁니까? 팀 리더는 아마미 하루카입니까? 아니면은
아, 그걸 위한 그게 이제 극장판에서 나오는데 그게 이제 그 오디션 스파링 오디션을 한대요.
그거 중요하네요.
아, <laughs> 스파링 어디?
파링 오디션.
오디션 스파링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결정된다고 합니다.
네.
와우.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미 하루카가 됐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죠.
제가 아이마스를 좋아하거든요. 예.
그 카메님은요?
저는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궁금한 거는 이제 과연 이게 얼마나 팔릴까?
네네.
어쨌건 아이돌 마스터건 러브라이브건
아, 저는 최소 10만 장 예상합니다.
둘 다 어차피 결국 판매량이 압도적이잖아요.
그렇죠.
과연 두 개가 합쳐졌을 때 얼마나 이 포텐이 터질까 궁금합니다. 솔직히.
아, 근데 그런 썰이 있어요. 극장판이 두 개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 두 개가요?
그래서 그 1편은 이거는 아이마스가 이기는 거. 2편은 러브라이브가 이기는 거. 그래서 그 사러 오는 사람한테 원하는 걸 준대요.
야, 각자 원하는 취향 쪽을 또 사가라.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맞춤형 DVD 판매 이런 시스템이 도입이 된다 하더라고.
기존. 아, 근데 맞춤형 DVD가 가능한 게 뭐냐면 선라이즈나 에이원픽처스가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야.
또 회사가 좀 어느 정도
그렇죠.
네.
크기 때문에 규모가 있는 회사들이라 이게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은 두 개의 내용이 약간은 다른 거죠.
내용은 같은데 주인공이 다르죠.
주인공이 다르니까 약간은 다르잖아요. 큰 스토리는 다 똑같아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두 개 다 사는 사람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희망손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2차 대전인 판매량 대전도 있죠.
그렇네. 판매량 대전도 하겠네. 누가 더 많이 샀을까?
이거 좋다니까? 이거 아이디어 누가 가서 내야 돼요. 썬라이즈랑 A1에 가서 내야 돼. 이 아이디어를.
그리고 여담인데 그 질문 달린 기자 있잖아요.
대전쟁, 대전쟁. 지네뛰기.
케이온 반자이 기자.
아, K1 반자이 기자.
네.
반자이 기자 소속이 어디예요? 혹시 일간지 소코다메?
아니요, 이분이 CNN이요.
CNN이야.
CNN에서 오셔가지고 K-ON 반자이 기자분이 하신 거예요.
CNN입니까? 아, ETT가 아니었나요? 아, HTT가 아니었군요.
아이, 그런, 아니 CNN.
아, HTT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미국 기자예요. 미국 기자.
미국 기자.
아, 저는 당연히 저명한
미국인. 예.
미국 기자면은 이름이 케이온이고 성이 반자이잖아요.
HTT.
아, 부모님 일본인이에요.
아, 부모님.
근데 어머니가 미국인이라서 그 K-ON 반자이예요, 이름이.
하프야, 하프.
그렇죠. 근데 저는 뭐 가장 마무리 문장이 좀 약간 촌철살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이야기를 신경 쓰지 않.
그렇죠.
아, 그러면 선라이즈랑 에이원 픽처스 관계자가 다 미물입니까?
그분들이 미물이 아니라, 아, 이게 그 아이돌 마스터랑 러브라이브가 미물이다.
야, 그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가 다 미물이란 얘기예요?
미물이다. 뭐 박테리아나 뭐 바이러스 뭐 이 정도 수준으로 뭐 보는 거겠죠.
아마미 마루코나 호시 미키가 히라사와 유이보다 못한 게 뭐가 있어요, 도대체?
네?
뭐가 있어요?
성우요.
<laughs>
성우에서 이미 급이 다르죠.
아, 토요사키 아키라 급이 다르다.
아니, 들어보세요. 일단 러브라이브.
네.
네.
K-ON은 AV 배우 없어요. 그렇죠? 이미 거기서 압살이야. 이미 러브라이브는 그 낄급이 아니고, 그 러브라이브는 솔직히 그 저거야. 인해 전술이죠. 옛날 중국 6.25 전쟁 때 보는 것 같아요. 급도 안 되는 캐릭터들이 와글와글 뭉친다 그래서 그게 커지지 않거든요.
야.
아, 그래요.
왜냐면 이 K-ON 한 명 한 명이 5호 대장군이야. 딱 5명이잖아요.
아, 그렇죠. 하나하나가 대단하죠.
그렇죠. 초계 5호 대장군이다.
식당 100이 된다.
장판교다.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아, 일기당천도 됩니다. 일기당천도 됩니다.
장이죠.
그렇죠.
야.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래요. 5가지 정보를 했는데
네네.
구랍니다.
<laughs>
구라고요. 이미 뭐 또 날짜도 지났고.
네, 날짜 지났죠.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소식은 뭐 어떤 소식이 있나요?
저요. 저는 조금 더 첫 번째 거요.
아, 뉴게임 2기 취소.
네. 그 저명한 컨벤션 이름이 아직도 뭐 뇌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네.
카메님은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예, 화이트폭스 부도.
아, 화이트복스 부도.
역시 그 박사모가 나온 게 이미지가 되게 크네요. 아, 인터뷰하신 분이 아주 유용하신 분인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아이마스 신대걸스에 하야미 나온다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돌 마스터라고 적어놨잖아요. 그런 소리 나올까봐 신대마스 일부러 안 적었어.
신데렐라 걸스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안 적었어.
야, 대단하다.
어쨌든 그래요. 아, 금방 끝났네.
다행이네요.